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 같은 속도로 달리는 런닝머신 운동 혹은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인터벌 트레이닝. 둘 중 어떤 게 더 효과적일까요? 시간은 적게 쓰고 효과는 크게 보고 싶은 여러분을 위해 오늘은 런닝머신과 인터벌 트레이닝의 효과 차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1. 런닝머신 안정적이고 꾸준한 운동법입니다. 런닝머신은 일정한 속도로 걷거나 뛰는 지속 유산소 운동이에요. 주로 중강도의 걷기에서 가벼운 달리기로 30분 이상 진행하죠. 주요 효과로는 특히 30분에서 60분 이상 꾸준히 할 경우 지방 연소에 효과적입니다. 심폐 기능 향상, 지구력이 느는 걸 체감하게 됩니다. 스트레스 해소, 규칙적인 움직임이 마음도 편안하게 해줘요. 부상 위험 낮음, 관절에 무리가 덜 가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시작 가능합니다. 운동 초보자 혹은 관절이 약한 분들에게 특히 적합한 운동이에요. 2. 인터벌 트레이닝, 짧고 강력한 고효율 운동입니다. 인터벌 트레이닝은 고강도와 저강도 운동을 번갈아 반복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1분 전력 질주 후 2분 걷기 후 다시 질주. 이걸 4에서 5세트 반복하는 게 일반적인 구조입니다. 주요 효과로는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 소모입니다. 애프터번 효과로 운동 후에도 칼로리 소모가 계속되며 기초대사량 증가로 장기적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심폐 기능과 근지구력 동시 강화, 단 고강도이기 때문에 초보자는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해요. 3. 둘의 효과 비교. 런닝머신은 30에서 60분으로 운동시간 길며 칼로리 소모 꾸준하지만 낮음, 체지방 감량 느리지만 꾸준함, 심폐 능력 향상됨, 근육 자극 낮음, 부상 위험 낮음, 적합 대상 초보자, 걷기 선호자. 인터벌 트레이닝은 15분에서 25분으로 운동시간 짧고 칼로리 소모 매우 높음, 체지방 감량 빠르고 강력함, 심폐 능력 크게 향상됨, 근육 자극 높음, 부상 위험 중간 이상으로 무릎, 허리 주의. 적합 대상 바쁜 직장인, 다이어트 목표자. 4. 어떤 운동이 나에게 더 맞을까? 체중 감량이 급한 분, 운동 시간이 부족한 분은 인터벌 트레이닝 추천. 짧은 시간 안에 땀을 뻘뻘 흘리고 싶다면 이게 정답이에요. 운동 루틴을 길게 가져가고 싶은 분, 부상 걱정되는 분은 런닝머신 지속 운동 추천. 편하게 걷거나 달리며 체력을 기르고 싶은 분께 좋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것. 예를 들어 주 2에서 3회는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강도 있게, 나머지 날은 런닝머신으로 가볍게 달리거나 걷기. 이렇게 조합하면 체지방 감소 및 지구력 향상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운동의 정답은 하나가 아닙니다. 지금의 체력 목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운동 루틴도 공유해주세요.
당신에게 맞는 운동법, 저희가 함께 찾아드릴게요.